전국에 계신 케미샤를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밖에서 일을 하러 와가지고 돈호동 돼지국밥집에서 국밥 한 그릇 먹었습니다. 맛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. 예. 부산경찰청 뒤에 있는 골목에 있는 돈호동 그 돼지국밥집에서 밥 한 그릇 먹고 가는데, 와, 국밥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. 그 사장님한테 돈호동 돼지국밥집 찍는다고 얘기하고 촬영하고 있습니다. 아, 예. 이쪽은 저 왼쪽에는 안 보이지만은 부산지방경찰청입니다. 그 옆에 시청이 있습니다. 저 여기 일하러 왔어요. <laughs> 케미샤는 혼자 안 가놨습니다. <laughs> 케미샤는 먹을 거 잔뜩 올려놓았으니까 시청자 한번 걱정하지 마십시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